<clears throat> 지금 아침 기상 일어났습니다. 10시 20분인데 필립은 벌써 저기 헬스 간다고 운동을 가가지고 저는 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어제 술을 먹어서 저는 좀 칠링 하겠습니다. 호주에서 이제 담배가 지금 이게 뭐냐, 리버스톤이라는 tobacco를 샀는데 롤링 토바코죠. 이것도 저 스킬이 있어야지 잘 마는 거거든. 옛날에 이렇게 안 비쌌던 것 같은데 물론 편의점에서 사긴 했는데 15g이 37불이네. 자, 꿀팁. 자, 꿀팁 갑니다. 꿀팁. 이것도 쉽지 않거든. 이거 알려주는 사람 잘 없거든. 우선 이렇게 필터를 끝에 딱 선에 맞추고, 필터 보이죠? 이렇게 합니다. 이걸 이제 숙달이 되면은 막 보드 타면서도 하고 걸어다니면서 하고 막 심지어 어떤 사람은 제가 운전하면서 하는 사람도 봤어요. 그 미친 약간 미친 사람이긴 한데 진짜 <clears throat> 뻥 안 치고 적당량을 넣어야 돼. 이게 너무 많이 넣으면은 저기 말 때 종이가 남아가 부족해가지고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딱 요 정도 넣어요. 끝에 약간 스페이스를 좀 남겨두면 이게 롤링을 하면서 옆으로 좀 밀려나가거든요. 봐봐. 자, 안쪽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안쪽에서부터. 안쪽에서부터. 안쪽에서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세 번 정도는 딱 밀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딱 이렇게 봤을 때 아주 예쁘게 정렬이 돼 있죠. 살짝 더 넣어도 되겠다. 아무튼 많은 거보다는 좀 적은 게 좀 나은 것 같다. 그리고 또 tobacco가 비싸잖아요. 그래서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끝까지 당기고 안쪽으로, 그 다음에 끝에 접착제 부분 있거든. 그 상태로 그대로 올려주면, 약간 안 예쁘게 하긴 한데 원래 이 정도는 아니, 더 잘하는데 딱 이 정도면은 괜찮은 퀄리티 아닌가. 그렇습니다.
방을 잠깐 소개하자면, 이 보통 이제 여기서 스튜디오라고 하는 집 구조 형태죠. 이런데 이렇게 공용으로 들어오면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옷이랑 침대, 저기 키친, 이렇게 다 하나 올인원으로 있는 거하고 쉽게 말해서 약간 원룸 같은 거죠. 스튜디오. 와, 이거 사진 겁나 많은데, 어우, 여기 제가 있네요. 이건 제가 찍어준 사진인데, 이거 좀 잡다구리한 뭐 아트 피스? 와, 여기 되게 좋다. 이런 view에 살고 있네. 새끼 이거 NWA 뭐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말아서 피는 담배가 좋은 게 일단 향을 많이 선택할 수도 있고, 한국에서 사실 안 사와서 몰라요. 그게 구수하다는 거. 오늘 이제 호주 3일차인데 생각보다 기네 이게. 멜번은 이제 이틀차거든요. 오늘 뭐하지? 그래도 아직 낭만이 있는 도시다 여기는. 뭔가 배경이 있어 보이죠? 이거 근데 담배 피는 거 유튜브 찍을 수 있는 건가 모르겠네. 슈웹스. 아, 죽인다. 아무튼 그렇습니다.